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콜입니다. 자, 아침이라 <laughs> 목이 좀 잠겼거든요. 그래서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목소리가 이런 거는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이번에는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어, 개학하고 나서 정말 고등학교 다닌다고 피곤해요. 와, 너무 아, 너무 바빠서 할 시간도 없고 공부만 해야 되고 뭐. 이번에는 개드립 피하기. <laughs> 이거 대정령님이 하지 않았어요? 대정령님이 뭐 이거 비슷한 게임 했었는데 이 모바일 버전으로 나왔네요. 자, 이건 개드립 피하기인데 이거 말 그대로 개드립 피하는 거예요, 진짜로. 한 어떤 드립이 막 퍼버 나올지는 예상 못하는데 한번 시작해보죠. 어, 이렇게 피하는 거군요. 저도 그래서
여기가 어디요?
어, 의사 양반.
병원이요. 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 와, 총알! 왜 끄다 병신.
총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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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
<laughs> 총알이 총알이. 어. 아, 뭐지 이 말은? 말도 안 돼. 아, 진짜. 아니. 오. 오, 벌써 체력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왜 뭐지? 얘 뭐지? 얘 뭐야? 아, 얘는 뭔데? 민들레는 중심기압이 구백팔십오 헥토파스칼. 뭐야? 스칼. 오, 뭐야? <laughs> 점수 천오백육십칠에 등급 F? 아, 진짜 말 그대로 개드립 피하는 거네요. 아야, 레디? 이런 개 같은 경우를 봤나? 어, 작은 하마. <laughs> 안돼, 안돼, 하마야, 안돼, 하마야. <laughs> 노래 봐라. 작은 기차다, 작은 기차다. 안돼, <laughs> 안돼, <laughs> 하마야, 안돼. 오, 아, 아, 아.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작은 장난감 훔쳐가 버렸어요.
아, 까마귀. 지금 배돼지 칼로. 아,
그래서
야, 내가 하마한테 질 순 없지. 바로 다시. 자, 이제 어떤 개드립이 나올까? 어? 어떤 개드립이 날 죽일지 모르겠다. 아, 얘 또 얘냐? 얘 뭐 여자 리신인가? 아, 짜증나, 짜증나, 이씨. 또 나오겠지, 뭐 벅하면서. 안돼, 풍속. 우와, 오, 피했다. 다음 또 뭐야? 오씨.
그래 그래 내가 밀고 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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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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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렇게 도움 안 되냐?
아, 메탈 슬러그.
와, 시전이야.
이거 대정령님 목소리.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laughs> 얘 또 뭐야? 내가 전차를 몰고 가서 니네들 다 날려버릴 거야. 안돼. 내 머리통. 아, 또 얘냐? 아, 으아. 여기 있으면 되겠네.
그리고 또 최대 풍속. 어우, 이거 버텨야 돼, 이거 버텨야 돼, 이거 버텨야 돼. 우와, 됐어. 여자 리신은 좀 가볍게 넘겼어. 자, 다음 어떤 게 드립이냐? 어, 어, 박대기? 어, 잠시만, 얘는 뭐야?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얘는 뭐야? 이 눈 맞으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이메일이 제일 웃겨. 웨이팅 익한다. 어, 눈을 이렇게 가볍게 피해주면 되고. 아, 넘긴 건가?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우, 씨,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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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어, 어, 피 한 칸, 피 한 칸, 피 한 칸. 망했다, 망했다.
예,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아, 어,
아주 신선한 우유를.
어, 처음으로 D 마이너스다. <laughs> 이거 하기 전에 계속 이거 F만 나와가지고 정말 골 때리는 게임이었는데. 자, 다시 한번. 진짜 골 때린다, 이 게임. 아, 빵상 씨. <laughs> 야, 아줌마 진짜 사 차원이야. 아, 내가 마마 사라사라사라. 아까라가라 마마마 사라사라사. 빵상 똥똥똥똥똥땅. 어우. 어, 안돼. 오, 빵상 아줌마. 대정령이 하는 게임에서는 빵상 아줌마가, 아이씨, 이건 진짜. 아, 진짜 웃기다 이거. 다시 중독성 있네. 아, 또 뭐 있을까? 어, 또 빵상. 아, 까랑까랑 까랑까랑. 아, 진짜. 아, 진짜. 와, 아줌마 진짜 짱난다. 똥똥똥똥똥 땅 땅똥똥똥똥똥. 아! 진짜 빵상 아줌마는 제발, 제발 빵상 아줌마는 나, 나, 나오지 마라. 진짜. 진짜 개씨 혐오다. 와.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아, 하마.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아, 진짜 하마 이거 짱난다니까. 아, 기차. 나 교통사고 또 까마귀 나오겠지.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라와 작은 장난감 기차를 훔쳐가 버렸어요.
어,
그래서
제발 하마, 하마야 오지마, 하마야 오지마. 다시, 다시, 진짜 다시. 진짜 혐오다. 와, 하마. 까마귀 배돼지 칼빵. 오, 뭐야? <laughs> 어, 얜 처음 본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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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얘 뭐야? 아, 먹거리 팔 안돼. <laughs> 젓가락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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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 왜, 왜, 왜? 아, 어, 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아파트 십 층에 매달려 있던 사십 대 남자가 떨어집니다.
아, <laughs>
바닥이 무너지고.
사, 분식집 남자가 떨어지면 되지라.
아, F네 또. 아까 그게 최고 점수인가? 삼천육백 점? 그게 최고 점수네. 까마귀 배돼지 칼.
어디요?
아, 의사 양반.
병원이요.
아, 이 정도면 뭐.
안심하세요.
그래, 페이크고.
종아리,
종아리, 종아리, 종아리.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
<laughs> 종아리, 종아리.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고자라니. 어허허허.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어느새 피 두 칸이다. 진짜 말도 안 돼. 제발, 제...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짱난다. 짱난다. 아, 아야, 아야, 눈이 이렇게 셌어. 아, 안 돼, 안 돼. 아, 제발 저걸 먹어야 돼, 저걸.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아, 이거는 설마 제가 직접 한번.
제가 직접 한번
아, 이거 잘 맞췄어. 으악! 꺼!
모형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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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형탑.
모형, 모형탑, 모형탑, 모형탑. 으악! 와, 아, 또 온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짱난다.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안돼, 오지마. 안돼, 오지마. 안돼, 오지마, 오지마. 아, 아파. 안돼, 오지마. 고속이다. 안돼, 안돼, 안돼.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라와 작은 장난감 기차를 훔쳐가 버렸어요.
까마귀다. 피해. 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그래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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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너무 일찍 피했어.
까마귀 멧돼지 칼.
오, 빵. <laughs> 까마귀 배돼지 칼. 이걸 깜빡이 졌네. 아, 진짜 중독성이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새로운 드립이 자꾸 자꾸 나오네요. 박대기 나오고 빵상 아줌마 나오고 의사 양반 나오고. 아, 말, 제 말하면 온다니만은. 말아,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니만은. 진짜 극혐이다, 이 아줌마. 와, 진짜 극혐. 와, 오늘 소름 돋는다, 이 아줌마. 와, 진짜 소름 돋는다, 이 아줌마. 아, 박대기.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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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프잖아, 박대기. 여기 눈 오는 날씨가 아닌데, 지금 대구는. <laughs> 야, 아, 됐어. 그리고 또 눈이 흩어지겠지. 눈의 결정체가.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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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됐어, 피했어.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아, 진짜 짱난다. 아, 아, 혈압 오른다 진짜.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아, 개씹, 어. 앙대, 하마야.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라와 작은 장난감 기차를 훔쳐가 버렸어요.
까마귀다, 까마귀, 까마귀. 그리고 배돼지 칼빵.
그래서
자살했다. 아. <laughs> 아, 이거 근데 이게 뭐라고 자꾸 하게 되지? 이게 뭐라고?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예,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뭐야?
아주 신선한 우유를.
<laughs> 어쩌고 마시면 되지. 어, 뭐지 이번에는? 어, 피해야 돼.
아주 신선한 우유를.
우와! <laughs>
예, 빨리 놔줬으면 좋겠어, 친구들. 안 그러면 밥을 부셔버릴 거야. 이렇게. <laughs>
이거 말죽거리 잔혹사 아니야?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어, 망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돼, 안돼. 먹지마. 날 먹지마. 나 맛없어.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왔군. 모형탑.
우유를 던졌어.
뭐? 왜? 왜? 모형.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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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아! <laughs> 뭐야 이거.
우유를 던졌어.
아! 또 없나? 어.
거짓말을 하는 얼굴 정말 지겨웠어.
아. 우와.
이젠 정말 싫어. 날 모르는 척하는 너.
아, 빡친다.
난 너무 멍청했어. 너무 오랫동안.
이게 대충 어떤 게임인지 이제 아시겠죠? 감 잡히죠? 이거 한 판 하고 파, 하는 게임이에요.
이보세요. 여긴 지금 중환자실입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어딨어? 안 돼! 아, 이거 또 무슨 새로운 공격이야? 무슨 패턴이냐고? 아! 아, 내가 고자네. <laughs> 아, 이거 봉알이구나. <laughs> 안 돼! 으흐. 아우, 뭐야. 따! <laughs> 신경도 이렇게 셀 줄이야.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정말 사람 맛깔나게 약 올린다.
아, 병원이요.
맛깔나게 빡치게 만드는 게임이야.
안심하세요.
와, 이그다음 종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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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아리 영 좋지 않은 곳을 스쳤어요.
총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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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
종아리 영 좋지 않은 곳을 스쳤어요. 아, 안 돼. 피할라 하면 맞고, 씨. 마지막, 마지막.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이 욕쟁이 하면서 나오는데.
욕이라는 건 말이야.
역시, <laughs> 역시. 제 말하면 온다니까. 오!
진짜 개나리를 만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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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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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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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양차야, 오, 오, 땀병에, 오, 까!
왼병 땀병에 속병에 그냥 주는 거야, 년아.
야, 욕쟁이 할머니도 두 말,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만은 빵상아 좀 하던 말하면 왔고 욕쟁이도 왔네. 어? 야, 여튼 이 게임 이런 게임이고요. <laughs> 개드립을 피하는 게임인데 정말 사람을 맛깔나게 빡치게 만드네요. <laughs> 이거 그냥 플레이스토어에서는 없는 것 같고요. 이건 그냥 뭐 블로거가 만든 것 같고요, 이 게임을. 그래서 그냥 인터넷에 치면 에이피케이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 이거 플레이스토어에 있으면 저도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았죠. <laughs> 무조건 이건 인기 많을 테니까 뭔가 플레이스토어에서 등록해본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데 왜 등록 안 해놨지? 여튼 개드립 피하기 한번 해봤고요. 뭐 이런 류의 피하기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겠습니다. 해보세요. 이거 웃겨요. 이거는 지-, 오로지 피한다는 그거보다는 그냥 이걸 웃기게 만들려고, 자기 웃으려고 만든 게임이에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면요. 요즘 좀 바빠요. 빠이 뿅.